네, 안녕하세요. 해말입니다. 오늘 알아볼 것은 바로 은신하는 챔피언들이 은신을 하고 있을 때 렌즈나 제어와드로 어떤 식으로 보이게 되는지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이제 은신이라고 하는 것들 중에는 투명 상태가 됨과 위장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 두 개의 효과 다 적팀에게 보이지 않는 은신 효과를 가지고 있는 것은 동일하나 이 두 가지는 살짝 성질이 다른데요. 위장이라는 특성은 어느 정도 가까이 가게 되면 챔프가 보이게 됩니다. 그리고 투명 상태 같은 경우에는 뭐 가까이 가게 된다고 달라지게 보이는 건 없습니다. 양농? 네, 이번엔 아칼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어와드 설치하면 어, 보이지 않습니다. 모습을 드러내기 전까지 보이지가 않게 되고, 스킬 돌면은 그냥 바로 써주세요. 자, 이제 렌즈를 켜게 되면 이렇게 아칼리의 위치가 실루엣으로 보이게 됩니다. 네. 자, 이번에는 이블린의 은신이 어떻게 보이는지 알아보려고 들어왔는데요. 이제 이블린 같은 경우에는 육 렙부터 은신이 되기 때문에 일단 빠르게 이블린이 육 렙을 찍게.
A few moments later.
뭐야? 왜 보여? 응? 너 뭐야? 일로 와봐. 응? 뭐야? 아, 원래 가까이 오면 보이지? <laughs> 이렇게 보이는 거 처음 봤네. 양농? 나 안 보이는 데까지 가서 여기서 한번 렌즈를 켜볼게요. 근데 확실히 이블린 같은 경우에는 가까이 가면 원래 보이다 보니까 이제 렌즈로 보는 거에 대한 의미가 크게 있지는 않고요. 이번에 이제 와드를 이쪽에 박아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음, 이블린의 은신 같은 경우에는 어차피 가까이에 가면 보이는 특성이 있기 때문에 렌즈로는 찾을 수가 없었고, 오히려 이 와드가 이블린의 위치를 정확하게 파악을 시켜 주었습니다. 이제 트위치 같은 경우에도 이제 위장이라는 효과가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근처에 가게 되면 이렇게 보이게 되고요. 탐지 와드로도 어 뭐야, 방금 거리가 원래 붙어 있었나? 이런 밖에 있을 때 렌즈를 한번 켜볼게요. 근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트위치의 그 위장 사거리가 이블린보다는 더 작았기 때문에 그 사거리에 들어가기 전에 렌즈로도 미리 트위치의 실루엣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위장을 하게 되고, 이제 제어와드로 하면 이블린처럼 똑같이 위치가 파악이 되게 됩니다. 다시 한번 볼게요. 어, 뭐야? 안 보인다.
피 흘릴 일이 없어 다행이군.
뭐야?
샤코는 못 찾아 이걸로? 다시 해봐. 그냥, 그냥 이 와드 위로 올라가 봐. 오! 안 보인다. 음, 써주시면 됩니다. 네. 자, 이렇게 제어 렌즈로는 샤코의 위치를 파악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근데 이게 생각보다 예상 외인 게 제어 와드로는 샤코의 위치를 찾을 수가 없어요. 음, 이게 왠지 모르겠는데, 음, 그렇습니다. 아, 이번엔 티모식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어디 있죠, 티모? 저기가 티모? 저 있군요. 일단 맨 처음에 렌즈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실루엣으로 티모의 위치를 찾을 수가 있었습니다.
미니언들이 생
짠! 어? 뭐야? 이거 움직이신 거죠, 지금? 어. 샤코처럼 제어 와드로는 티모의 위치를 확인할 수가 없었습니다. 오. 자, 이번에는 카직스 은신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제어 와드를 해둘게요. 이제 궁을 눌러주세요. 이렇게 카직스도 궁 은신한 거는 와드로는 보이지가 않게 됩니다. 자, 그리고 다시 계속 눌러주세요. 이번엔 렌즈로 찾아볼게요. 뭐 렌즈는 다른 챔피언들과 똑같이 실루엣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네, 끝.